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한량없으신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깊은 밤에 마치 죽은 자와 같이 누워 잘래도 우리의 생명호흡과 우리의 심장과 우리의 뇌파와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다시 새벽을 바라보면서 눈을 뜨게 하시고 주께 사랑하는 마음, 주를 향하는 마음 간절하여 이렇게 새벽 어두운 길을 헤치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마음의 열정과 진실과 그리고 거룩한 마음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그 거룩함을 실천으로 옮겨서 주의 성전에서 아침 귀한 기도회를 가지게 되오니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께 돌리옵나이다. 이 자리를 사모하면서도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늘 나와야겠다고 결심하면서도 나오지 못하는 유약한 심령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들에게 이와 같이 은혜 주셔서 오늘도 주의 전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되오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하루 종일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고 기도의 응답으로 살게 하시고 사람을 대할 때도 주님을 생각하며 대하고 사람의 소리를 들 때도 그 속에서 조용히 주의 음성을 듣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우리의 선교의 대상임을 알고 그들에게 본을 보이고 말씀을 들려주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확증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종일 입가에 찬송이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송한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소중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하옵소서. 잠시 쉬는 일은 결코 게으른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또한 항상 새로운 준비를 할지언정 이 일을 기피하는 자가 되고 또한 마땅히 내가 해야 할 일을 남에게 떠맡기는 그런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어떤 사건을 당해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일 없게 하옵소서. 우리 마음 깊은 곳에는 현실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가 있게 하시고 순간순간 주신 바 은혜에 깊이 감사하면서 주를 찬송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전해지고 또 들려지게 하옵소서. 성령 안에서 말하고 성령 안에서 듣게 하옵소서.
조용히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진실하게 응답하는 거룩한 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 교회가 교회된 부분을 다하게 할 뿐더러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기도에 응답받는 집이 되게 하시고 말씀의 샘이 넘쳐 흐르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를 섬길 때마다 기쁨과 감사와 찬송으로 섬기게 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게 하옵소서. 주만을 영화롭게 하고 혹이라도 내가 영광을 받고 하는 그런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세우신 기관마다 그 본분을 은혜 가운데 충실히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이 나라를 돌보시고 이 민족 위에 큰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모쪼록 온 민족이 한 마음 한 뜻 되게 하시며 어떤 일을 만나서든지 좌절하지 않게 하옵소서. 지금 태풍과 수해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주여, 주를 믿는 사람들 기도하면서 잘 이길 수 있게 하시고 아직 주를 믿지 않는 사람들 이 모든 일을 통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겸손히 주 앞에 서게 하시고 재기의 용기와 모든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저들을 참으로 도울 수 있고 돕는 가운데 주의 영광을 이루어 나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에게 겸손함과 믿음을 허락하시고 대통령에게 건강 주소서. 이 마지막 남은 임기 동안에 귀한 역사를 이룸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앞에 있는 아시안 게임이나 또 그리고 대선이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주의 기뻐하시는 바를 이루게 주여 큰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함께 하소서. 저 북녘 땅에 큰 은총을 베푸시고 가난과 억압과 굶주림에서 건져주시며 더 이상 굶어 죽어야 하는 어린이들이 없게 하시고 영양실조로 쓰러져가는 불쌍한 심령들이 더 이상 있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를 갈망하여 탈북한 우리의 동포들에게 은총을 베푸시고 안식처를 주시옵소서. 지하에서 울부짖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며 또 우리에게 맡겨진 과학기술대학 그리고 그 많은 일들 능히 감당할 수 있게 이제는 모든 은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거룩하신 뜻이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 유학 중에 있는 학생들, 공부하는 학생들 하나하나 다 돌보시며 몸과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병중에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일이 방문하시고 위로하여 주시기 바라며 슬픔을 당한 가정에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주여, 이 날이 복되게 하시고 참으로 아름다운 일들을 경영하며 거룩한 일에 동역자가 되게 하시고 좋은 소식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오늘 계속해서 누가복음 11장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11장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절로부터 4절까지만 봉독하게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절로 4절입니다. 지금 다 같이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제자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주의 이름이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우리의 주의 죄인자를 사하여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우리를 말게 하고. 아멘. 오늘 본문 가운데는 주기도문에 한 말씀이 있습니다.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하는 자들의 요청에 의해서 기도를 가르쳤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여러분, 그 성지를 순례하게 되면은 예루살렘에 두르게 되고 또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그 터를 방문하는 것이 상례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 가면 그 통곡 벽에서 그 벽을 마주서서 서서 하루 종일 기도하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늘 궁금했습니다. 저 사람들이 저기 서서 무슨 기도를 하나, 뭐라고 기도하나, 그 기도의 내용이 아주 궁금했습니다. 방문했던 길에 제가 거기에 있는 랍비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성경에 있는 그 기도문들, 시편에 있는 기도문들, 이런 것을 발췌해서 책을 만들었더라고요. 그 기도문을 읽는 것입니다. 많이 읽어가지고 그 다음에 외웁니다. 그래서 손에 그 기도문 책을 들고 그냥 계속 읽고 외우고 그래요.
그래, 왜 자기 소원을 말하지 않고 그렇게 기도문을 읽고 있느냐 했더니 그 랍비의 중요한 대답이 있었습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기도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 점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내 소원을 그저 있는 대로 이렇게 저렇게 이래 주십시오 저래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지만은 참 중요한 기도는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에 있는 그 중요한 믿음의 조상들의 기도를 우리가 알아서 우리도 기도합니다. 바르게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하는 내용이 바로 내 마음이 되고 내 소원이 되면 그럴 때에 참으로 기도가 응답된다는 것이옵니다. 그래서 그 히브리 말로 된 기도문을 보고 혹시 영어 대조판이 없느냐고 그랬더니 있는데 지금 여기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했더니요, 뒤에 우편으로 보내주었어요. 제가 그 기도문 영어 히브리어 대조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깊이 생각해야 될 문제입니다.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야고보 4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친동생이라고 알려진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일대 감독을 30년 동안 지낸 야고보가 그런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이야기는 그 무릎이 약대 무릎과 같았다. 그래서 항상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었고, 또 검소하게 실천적으로 산 모범적인 그리스도인이었고 또한 일대 교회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야고보서에서 말합니다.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구해도 얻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구한다는 말은 기도를 말합니다. 기도 중에 여러 가지 기도 중에 하나입니다. 기도 형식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자기 사사로운 일을 놓고도 말이에요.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말을 바꾸면 만일에 우리가 가진 소원이 있다면 그 소원을 이루지 못한 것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여러분, 무슨 문제를 놓고 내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수했다 생각해 보셨습니까? 기도하지 않고 산 그날은 꼭 실수를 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한 말은 꼭 실언을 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행동한 그 모든 행동은 성공하는 것 같으나 곧 실패로 돌아갑니다.
또 내가 어이가 없는, 상상할 수 없는, 생각지도 못할 만큼 큰 실수를 했어요. 왜 내가 이런 실수를 했을까? 되돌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도를 게을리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행동에서 보여줍니다. 일 시작할 때 기도하고, 일 끝날 때 기도하고, 아주 일이 잘 될 때, 크게 성공할 때 또 기도하고, 물론 십자가를 앞에 놓고 기도하고, 마지막 세상 떠날 때도 기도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과의 아주 진실한 하나님과의 정직한 관계, 땅에 살지만은 계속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았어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만 생각하는데 문제가 있는 것이에요. 그런 거로 기도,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 교제, 그리고 이 수직적 관계, 그것이 항상 분명하게 건강하게 지켜져 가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말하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즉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있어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말합니다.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며 기도 안 했기 때문이다. 또 그 다음에는 구해도 얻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잘못 구했다. 문제는 그거예요. 잘못 구했다는 거죠. 그 잘못 구하는 것은 뭐 때문이냐? 정욕의 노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욕심의 노예가 되었어요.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 찼어요. 원망이 가득 찼어요. 그러면 절대로 기도가 바로 수가 없어요. 그건 몸부림이요. 그건 발악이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욕된 것이 된단 말이죠. 요새 보면 그 사람마다 그 마음속에 한이 있고 아주 원한이 있고 미워하는 마음이 있고 섭섭한 마음, 시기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이런 것을 가득 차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이 보면은 참, 참 너무 어이가 없어요. 이런 마음으로 가지고 기도합니다. 무슨 내용으로 되겠습니까? 무슨 기도가 응답되겠습니까? 우리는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참으로 중요한 말씀이에요. 참 중요한 요청이에요. 우리가 기도 중에도 또 이런 기도를 할 수도 있어요. 바른 기도를 하게 해주세요. 바른 기도의 자세를 갖게 해주세요. 응답 있는 기도를 하게 해주세요.
응답을 듣게 하시고 응답을 들을 수 있는 자세로 기도하게 해주세요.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냥 기도할 게 아니고요. 그냥 마냥 그래서 호소하고 소리 지르고 그냥 말하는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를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중언부언하지 마라. 이방 사람들처럼 중언부언하지도 말고 말을 많이 해야 하나님이 들으시리라고 생각지도 마라. 또한 정욕에 사로잡히지 말 것은 너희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를 하나님은 다 아시느니라. 구하기 전에 아시느니라. 구하기 전에. 내가 나를 모르지 하나님이 나를 모르겠습니까? 나를 잘 알고 계세요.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내 운명도 그리고 내 속에 은밀한 것까지 다 알고 계세요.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알고 계세요. 문제는 이제 내가 이런 가운데서 기도해요. 그렇다면 적어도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 하는 것을 알고 기도해야죠. 하나님 모르시는 하나님께 알려드리려는 생각은 말아야죠. 정보 제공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 요거 모르십니까? 이 사정이 이렇게 됐는데 뭐라고 계니까? 요거 좀 아셔야지. 그런 내용입니까? 또 알고도 안 주시는데 그걸 받아낼 생각입니까? 그래서 몸부림을 치는 겁니까? 그게 문제가 있지요. 여러분, 아이들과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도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아이들이 부모님께 뭘 달라고 그래요. 그러나 저희 집에서는 늘 그렇게 가르쳐 옵니다. 울면서 달라고 하는 건 안 줘요. 울음 멈추고 웃으면서 이거 주세요 하면 주겠다. 그러나 징징대고 발버둥 치고 뭐 그것은 밤새껏 구해도 안 준다. 그건 절대로 안 준다. 여러분, 몸부림친다고 줍니까? 소리를 지르고 운다고 줍니까? 그렇게 줬다가는 그건 아이 망치는 거죠. 절대 줄 수가 없어요. 그런 거로 바른 기도의 자세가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독일 사람이 와서 우리 신학교 목사님들의 수양회를 인도할 때 공교롭게 돼서 임시로 제가 통역을 해야 될 일이 있었는데, 그 학자는 참 한국 목사님들을 위해서 강의하기 위해서 먼저 일주일 동안 와서 한국 교회를 샅샅이 돌아보았어요. 일주일 동안. 그리고 나서 세미나를 인도하는 거예요. 그 통역하는 중에 그분이 하는 말 참 옮겨서 참 괴로웠던 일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한국교회 교인들 열심히 기도합시다. 열심히 기도합시다. 아, 기도 많이 한다. 아, 또 찬송 열심히 부릅니다. 아, 그건 찬송 열심히 통역을 했어요. 근데 세 번째 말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기도하는 얼굴이 왜 그 모양이에요? 아, 거기는 할 말이 없더라고요. 통역하기가 참 마음이 민망하더라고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누구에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뼈짬까지 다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거짓말을 할 작정입니까? 무슨 긴 얘기가 필요하고 무슨 구구한 얘기가 필요합니까? 또 그런가 하면 우리가 이 기도하는데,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합니다. 우리가 사랑을 간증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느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와 대화합시다. 사랑하는 자와의 대화 속에 그 얼굴이 그 모양이에요. 이게 되겠습니까? 가장 밝은 얼굴로, 가장 평화로운 마음으로, 가장 감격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기도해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기도가 아주 억지를 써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아내갔다고 하는 그런 자세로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 앞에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까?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이렇게 제자들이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 요청을 받고 예수님께서 간단한 기도문을 가르쳐 주었어요. 이 주기도문은 모든 기도 중에 모범적인 기도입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마음이 답답하고 착잡해서 기도가 잘 안 됩니까? 주기도문을 외우세요. 주기도문을 계속 외우세요. 10번이라도 100번이라도 깊이 생각하면서 외우세요. 이보다 더 좋은 기도는 없을 겁니다. 우리가 세상 떠나는 사람을 만나고 있습니까? 거기서도 주기도문을 외우세요. 주기도문을 계속 따라하도록 하세요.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가장 완전한 기도요, 합당한 기도요. 우리가 이 기도와 같은 내용의 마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말은 달리할 수도 있고 시간도 달리할 수 있겠지만 표현 달리할 수 있고 기도하는 내용은 반드시 이러해야 한다. 이런 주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입니다. 이 기도를 간단하게 요약하면 두 부분 나누어 있어요. 하나님께 대한 것과 사람에 대한 것. 그러나 다 사람에 대한 것이죠. 그러나 그 내용이 둘로 갈라지는데 하나는 하나님께는 하나님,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께 대한 것이지 실상은 나를 통해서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나를 통해서 거룩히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내가 살도록 해주시옵소서. 그런 기도예요. 내가 잘되고 내가 복되고 내가 행복하고 내가 그게 아니고 주님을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먼저 생각해요. 주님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기도가 돼야 돼요. 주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나를 통해서 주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좀 고난을 하든지 죽든지 살든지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만약 순교할 그런 시간에 있는 성도라고 합시다. 죽지 않게 해주세요. 오래 살게 해주세요. 오래 살면서 주의 일하게 해주세요. 나를 죽이려는 사람의 눈을 멀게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것입니까? 순교하는 사람의 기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나의 죽음을 통해서 주의 이름 높임을 받게 해주세요. 한마디로 말하면 잘 죽게 해주세요. 아름답게 죽게 해주세요. 영광되게 죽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 죽음을 통하여 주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순교자뿐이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업을 하십니까? 어떤 일에 있습니까? 내 행동을 통하여 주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해주세요. 내가 잘 되고 안 되고 얻고 잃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쓰러지든 일어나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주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자, 내가 살아서 주께 영광 된다면 살게 해주시고, 내가 죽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어느 때라도 죽게 해주세요. 바로 그런 기도 말입니다. 나의 형편이나 상황과는 관계없이 모든 형편을 통하여 주의 이름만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얼마나 아름다운 기도입니까? 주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고 나라가 임하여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주시옵소서. 이것이 먼저 주님을 위한 하나님을 생각하는 기도입니다. 그 다음에 나 자신을 위한 기도로 돌아올 때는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양식 주시지 아니하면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주님이 주시는 양식을 따라 삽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아주 소박한 기도예요. 속에는 아주 검소한 소원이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일용할 양식, 그것이면 족합니다 하는 고백이 여기 들어있어요. 많이 가져야 되고 뭐 부자가 되는 아니에요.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그저 하루하루 먹으면 만족합니다. 그 이상은 말하지 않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얼마나 얼마나 확실한 기도입니까? 자, 보세요. 좋은 옷을 주세요. 좋은 집을 주세요. 명예를 주세요. 권세를 주세요. 다이아몬드를 주세요. 그게 아니라니까요. 일용할 양식이요. 그런 크고 사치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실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기도 제목이 될 수는 없어요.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laughs> 무슨 얘기입니다만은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뭐 경제적으로 어려웠죠. 그런데 가끔 백화점에 가잖아요. 그 상점에 가면 참 좋은 거 많습니다. 뭐 그때 우리 60년대니까 뭐 우리나라의 백화점에 가야 뭐 살 거 없. 아, 거기 가면 좋은 거 많더라고요. 아, 그거 부럽고 또 하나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기도는 못 하겠더만요. 하나님 저거 주세요라고 기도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 침만 흘리는 거죠, 뭐. 마음속으로 아, 저거 참, 저거 하나 가지면 좋겠다. 또 그 살만한 돈도 있어요. 저도 시험 받아봤어요. 개인적인 시험이에요. 저걸 살까? 내가 그게 조그마한 전축인데 저놈을 살까? 책을 살까? 저걸 살까? 책을 살까? 뭐 책을 사가지고 왔어요. 그거 못 샀어요. 못 사가지고 왔는데 좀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 뒤에 와서 얼마 안 돼, 1년도 안 돼가지고 내가 가지고 싶었던 그것을 내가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마음으로 그랬습니다. 하나님 참 눈치도 빠지. 아니 내가 저걸 가졌으면 하기 기도 안 해도 척 들어주시더라니까요. 여러분, 일용할 양식만 구합시다. 그 이상으로 구하지는 맙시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넘치게 내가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죄를 사해 주옵소서. 이게 큰 기도예요. 우리가 계속 죄를 지고 실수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죄를 사해 주옵소서. 그런데 하나의 조건이죠. 나도 내게 잘못한 사람 용서하고 있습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건 의무적이에요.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내가 용서하면서 용서를 구해야 돼요. 나는 용서하지 않으면서 나만 용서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는 비윤리적이에요. 비신앙적이에요. 내가 용서합니다. 다 용서했습니다. 원수까지도 용서하겠습니다. 주여, 내 죄를 사해 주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이것이 나 자신을 위한 주된 기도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배워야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기도의 수준이 그 사람의 신앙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기도하느냐, 얼마나 바르게 기도하느냐, 얼마나 기도의 능력이 있냐, 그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계속적으로 가르쳐 주세요. 오늘도 기도를, 기도의 자세를, 기도의 내용을 바꿔야겠어요. 늘 똑같은 소원으로 그냥 집착, 고집부리지 마시고 마음 열고 하나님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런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